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순남입니다. 요즘 우리는 100년 만에 한 번 오는 자동차의 대변혁기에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전후에 우리 삶이 극적으로 바뀐 것 이상으로 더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몰고 오는 기술의 핵심에는 Connectivity, Autonomous, Sharing, Electric, 즉 CASE의 요소가 있습니다. 이런 CASE 시대의 화두는 단연코 혁신, innovation일 것입니다. 특히 테슬라의 경우는 이 단어 앞에 파괴적이라는 수식어가 붙으면서 파괴적 이노베이션의 선구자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혁신은 이번 AI 데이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의 비전과 리더십 아래 세계 최고의 인재를 모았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인재를 구하는 것도 어렵지만 일론은 막대한 투자가 필요한 수직 통합 전략으로 개발 기간을 대폭 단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누구도 해보지 않은 일에 계속 도전하면서 세상에 없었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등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은 각자 나름의 혁신을 앞세워 구글을 포함한 IT 기반 신생업체들과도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애플까지 가세하면 글로벌 자동차 경쟁은 지금까지의 이기고 지는 싸움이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싸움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자동차 업체와 신생업체들이 전기차와 자율주행 기술 등에서 기술의 혁신 정도가 어떻게 어떤 순위로 평가되고 있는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현대차는 과연 몇 위 정도를 하고 있을까요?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자동차 산업에 특화된 독일의 연구기관 CAM, Center of Automotive Management는 매년 세계에서 가장 innovative한 자동차 랭킹을 발표하고 있는데 21년 판 개요가 나왔습니다. CAM은 30개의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와 80개의 브랜드를 대상으로 이들이 발표한 645개의 기술을 평가했습니다. 기술적 이노베이션을 기술의 독자성과 고객에게 주는 benefit 등의 지표를 기본으로 전문가가 평가하여 랭킹을 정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 평가 프로세스를 말씀드리면 우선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이 발표하는 내용이나 프레스 기사 그리고 모터쇼 등을 통하여 기술 혁신 내용들을 수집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기술들의 참신함은 CAM이 정한 50가지의 혁신의 정의에 부합되는지를 판명하고 그 기술들을 내용별로 그룹화합니다. 모바일이라 이름 붙인 접근법에 따라 개별적으로 정성적으로 평가합니다. M은 maturity의 약어로 기술이 성숙도에 따라 순수 연구 수준인지 컨셉 수준인지 아니면 프로토타입 단계인지 양산되었는지를 평가합니다. 두 번째는 기술의 originality 평가입니다. 세계 최초의 제품은 당연히 me too 혁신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다음은 고객에게 efficiency부터 퍼포먼스까지의 항목에서 어느 정도의 혜택을 주는가에 대한 benefit 평가입니다. 여기에 innovation level을 평가하고 전 항목을 종합하여 최종 점수를 매겨 랭킹을 정하고 있습니다. 21년 Automotive Innovations 평가는 점수별 평가 기준으로 80점 이상은 high performer군, 43점에서 65점 사이는 medium performer군으로 그 이하는 lower performer나 새로 평가에 들어온 메이커군으로 되어 있습니다. 독일 업체들이 최고 레벨로 평가되었습니다. 21년 조사 결과에서 1등은 폭스바겐입니다. 2위는 16점 차로 다이믈러였고 3위는 좀 점수 차이가 나면서 테슬라가 차지했습니다. BMW가 4위에 랭크되면서 지금 전 세계 자동차 산업에서 기술 혁신은 독일 업체들과 미국 테슬라 간의 경쟁이 되고 있는 것이 여기에서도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67개의 기술 혁신 기술로 149점을 획득하면서 전년에 이어 올해도 1위입니다. 전기차 ID3와 ID4의 런칭에서 점수를 받았고 인터페이스 분야에서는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부분이 높게 평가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의 세 개 업체가 top 10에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국가별로 보더라도 중국 업체들은 한국, 일본 업체들을 물리치고 독일 다음으로 높은 혁신의 힘을 갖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mainstream 브랜드 가운데서 폭스바겐에 이어 두 번째는 중국의 사이크그룹이었습니다. 사이크그룹은 그룹 내 Roewe와 Baojun 브랜드에서 전기차와 ADAS 기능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들 브랜드뿐만 아니라 그레이트월은 전년 12위에서 6위로 올랐고 볼보를 포함하고 있는 지리도 9위에 랭크되었습니다. 10위 안에 3개의 중국 자동차 그룹이 포함된 것입니다. 이외에도 작년 7위였던 BYD는 12위로 하락했습니다만 스타트업인 니오와 샤오펑, 다른 중국 OEM들은 점점 더 혁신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전기차와 배터리의 막대한 지원 그리고 IT 기술 기반으로 테슬라 기술을 꿈꿔온 중국 젊은이들이 과감한 도전이 결과라고 보입니다. 이제 중국 기술에 대한 인식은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과거 중국 로컬 업체들이 디자인과 가격으로 치고 나올 때 무시했다가 현대기아가 중국 시장에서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동일한 우를 다시 한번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한국 대표 선수 현대차는 medium performer 그룹에서 장성기차에 이어 두 번째에 있습니다. 현대차는 작년 5위에서 7위로 떨어지면서 포드, 지리와 비슷하게 약간 주춤한 인상입니다. 도요타보다는 앞서고 있지만 폭스바겐과는 아직도 큰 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에서 폭스바겐과 중국 업체들 사이에 샌드위치 상태가 될 우려도 있어 현대차의 혁신 속도가 빨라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는 GM은 Buick 차량의 연비 향상 부분이 강조되면서 12위에서 10위로 상승했습니다. 17위에서 11위로 상승한 FCA는 피아트 500 전기차의 항속거리와 충전 능력이 평가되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일본과 프랑스 자동차 그룹의 랭킹은 떨어졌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판매 1위이면서 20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토요타는 53점을 받으면서 13위로 매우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와 수소차에 매몰된 전략이 전기차 개발을 늦게 하였고 소프트웨어 혁신도 기대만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혼다와 닛산은 명성에 걸맞지 않게 18위와 21위를 기록했습니다. 혼다는 과거 확장 노선의 후유증으로 영국, 터키, 일본의 공장을 폐쇄하고 인도에서 철수하는 등 가혹한 구조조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40년 전기차와 수소연료전지차만 생산한다는 계획을 제일 먼저 일본 업체로서는 발표했습니다. 미래 기술에 적응하지 못하는 50대 이상을 대상으로 명예퇴직 프로그램까지 운영하면서 사륜차의 1%대의 영업이익률을 올리기 위한 고육지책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닛산도 카를로스 곤의 팽창 전략의 후유증으로 적자에 빠지면서 미래기술 개발에 뒤처져 온 부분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스 업체 중 르노는 10위에서 14위로, PSA는 9위에서 17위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프리미엄 브랜드들의 성적은 어떨까요? 메르세데스 벤츠는 133점으로 3년 연속 가장 혁신적인 프리미엄 브랜드가 되고 있습니다. 벤츠는 S클래스에 탑재된 레벨 3의 드라이버 파일럿 같은 23개의 세계 최초의 기술을 포함하여 54개의 혁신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혁신 기술에는 도난 방지 경고 시스템, 직관적이고 지능적인 멀티미디어 시스템 MBUX, 그리고 Energizing Comfort Control 같은 지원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테슬라는 BMW와 아우디를 물리치면서 처음으로 가장 혁신적인 프리미엄 브랜드 2위가 되었습니다. 신생업체인 테슬라의 성과는 저희 기대와는 다르게 2위를 했지만 독일 업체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모델 라인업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는 1위라고 평가할 만합니다. 테슬라는 특히 전기차와 오토파일럿에서 세계 최초의 혁신 이미지를 만들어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수년에 걸쳐 테슬라는 가장 혁신적인 프리미엄 제조업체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BMW 브랜드는 Active Traffic Light Assistant와 emission 배출이 없는 geofencing innovation 등의 혁신을 보여주었지만 테슬라에 밀려 3위로 랭크되었습니다. 아우디와 이들 3개사와의 차이는 큽니다. 아우디는 31점으로 4위입니다. 특히 올해 아우디의 랭킹은 13년 이래 가장 나쁜 성적입니다. 여기에는 디젤 스캔들의 여파로 빈번한 경영진 교체가 혁신적인 능력에 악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5위에서 10위는 제네시스, 폴레스타, 볼보, 바이기, 아크로폭스, 루시드 그리고 장성기차의 웨이입니다. 이들의 혁신력은 독일 빅3와 테슬라와 비교했을 때 그 격차는 엄청난 수준입니다. 반면 니오 같은 중국 업체들에겐 새로운 시대, 새로운 고객이 생기면서 그들이 추진하는 혁신이 먹혀 들어가고 있는 듯합니다. 중국 업체들은 프리미엄 브랜드를 새로 신설하고 혁신의 힘으로 프리미엄 이미지를 스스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안방에서 성공한 제네시스는 최근 디자인의 혁신과 전기차로 중국과 유럽 시장을 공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혁신력은 아우디에 이어 비교적 높게 평가되고 있지만 독일 빅3와의 현격한 브랜드력 차이가 너무 높은 허들이 되고 있습니다. 업계의 패러다임적 변화는 높은 수준의 혁신에 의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는 이러한 변화에서 성공적으로 벗어난 데 필요한 기술과 자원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업체 간 수평적 분업과 합병하는 일도 예상이 됩니다. 혁신의 관점에서 볼 때 독일 자동차 제조업체는 지금까지 매우 잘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테슬라와의 경쟁은 본격화되고 있으며 IT 기반에서 좋은 위치에 있는 중국의 새롭고 혁신적인 경쟁자들과는 물론 구글과 애플과도 싸워야 할 것입니다. 한국의 현대차와 기아 그리고 제네시스는 그동안 새로운 디자인으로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세계 고객들에게 도움이 되는 차를 만들어 왔고 성공했습니다. 사람과 짐을 싣고 조용하게 쾌적하게 연비도 좋은 차로 이동수단으로서 물론 도움이 되었지만 어떤 의미로 인생을 풍부하게 하고 충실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의미적 가치를 제공하는 차는 아니었습니다. 도움이 되는 물건보다는 의미가 있는 물건이 비싼 가격으로 팔립니다. 이제 우리나라 업체들이 개발자, 마케터의 패러다임도 혁신을 통하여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는 브랜드로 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